지금은 최첨단 보안 인증 시대. 다양한 방법으로 안전을 지키는 사람들. 스마트 도어락부터 가스 차단기, 그리고 나날이 발전하는 생체 인식까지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본다. 최첨단 보안 인증 시대. 영화 속 이 장면 기억하십니까? 홍채 인식과 지문 인식 등을 통해 신분 확인을 하는데 이제는 우리 사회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모습, 스마트 씨씨티비까지 등장하며 보안에 큰 도움을 주고 있다. 보안에 각별히 신경을 쓴다는 주인공이 있는 곳, 과연 어떤 집이기에 일단 초인종을 눌러보았는데
계세요? 계세요?
바로 그때
누구신데 저희 앞에 계시죠?
안녕하세요. 저희 와이티엔에서 왔는데요.
아, 모르는 사람 얼굴이 찍혀가지고 깜짝 놀라서 왔어요.
아, 저희 얼굴이 찍혔다고?
네. 자, 이거 보세요. 사진 찍혔잖아요.
정말 제작진의 얼굴이 찍혔다.
도어락 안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촬영해서 바로 저한테 전송해줘요. 이게 카메라예요.
이 동그란 부분이 바로 카메라라는 사실. 그래서 그 카메라가 이렇게 사진을 찍었다는 건데
누군가 도어락 앞에 있으면 사진을 찍어서 바로 저한테 전송하거든요. 아주 똑똑한 친구죠.
정말 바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전송하는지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벽 뒤에 숨어 소심하게 고개를 삐쭉 내밀면 찍혔다. 바닥에 납작 엎드려 기어오면 이번에도 찍혔다. 가까이 다가와 강제로 문을 열려고 하면 어김없이 찍혔다.
제가 보안에 좀 신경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도어락만 봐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보안뿐만 아니라 안전에도 각별히 신경을 쓴다는 주인공. 음? 아니 지금 제 가스불 켜놓으신 거 아니에요? 어? 다들 드라마 보느라 정신이 없는데?
어머니 지금 가스불 올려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왜 텔레비 보는데 그래?
어머니 지금 불 나면 어떡해요?
이거로 하면 되지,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을 누르자마자
이거 보면 이렇게 하면 꺼져요.
스마트폰의 버튼을 가볍게 누르자 정말 가스밸브가 잠길까? 이럴 수가. 정말 불이 꺼졌다.
어떻게 하시다가 설치하게 되신 거예요?
아, 가스에 국을 올려놨는데 넘쳐가지고 얼마나 위험해요. 그래서 설치하게 됐어요.
몇 달 전 저녁 식사 준비 중이셨던 어머님. 국을 올려놓고 텔레비전 시청을 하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고 말았다는데, 그렇게 시간이 하염없이 흐르고 물이 끓어넘쳐 위험천만했던 상황, 심지어 가스 새는 냄새까지 났다고.
아유, 내 정신 좀 봐. 아유, 참. 설치했더니 너무 편리하고 안전하고 좋아요.
게다가 시간 예약 설정까지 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단다. 그리고 가스 누출 시 알림 기능까지.
아, 그리고 그 보안을 위해서 버튼도 설치했어요. 바로 이 버튼입니다.
이 버튼도 안전과 관련이 있다.
위험 상황이나 그 외부에서 침입자가 들어왔을 때 이 버튼만 누르면은 경찰서나 보안업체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등록해놓은 번호로 바로 긴급 상황을 전달. 낯선 사람이 뒤따라오는 경우 긴박한 상황에서 누구나 당황하기 마련. 스마트폰을 꺼내는 번거로움 없이 버튼만 누르면 되는데 사물 인터넷 기술이 안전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안전을 위해서 이 스마트 도어락과 이 버튼을 설치하니까 안심하고 어디 가도 걱정이 안 되고 너무 좋아요.
경상북도 구미에 위치한 공장. 이곳에서 새로운 보안 기술의 실체를 만나볼 수 있다는데 제조에 한창 열중하고 있는 사람들, 대체 뭘까?
지금 뭐 만들고 계세요?
예, 특별한 보안 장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별한 보안 장치요?
예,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특별한 보안 장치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 자세히 살펴보니 어라, 이건 도어락? 모양은 도어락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어떤 점 때문에 특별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도어락 아닌가요?
네, 그런데 그냥 도어락이 아닙니다.
그냥 도어락이 아니라고요?
예, 아이오티 기술이 들어간 최첨단 스마트 도어락입니다.
일반 도어락과 모양은 비슷하지만 내부를 살펴보면 다양한 기술이 있다는데
카메라 제어 기술, 센서 제어 기술, 그리고 무선 통신 기술, 그리고 저전력 회로 설계 기술 등 클라우드 서버 기술이 들어간 아이오티 디지털 스마트 도어락입니다.
작동이 잘 되는지 직접 시연을 해서 테스트를 한다는데 연결을 해본 후 다양한 상황을 살펴보기로 했다. 일단 근거리에서는 촬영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아, 이런 경우도 찍히네.
다양한 상황을 연출, 이번엔 장애물 뒤에 숨어 등장. 카메라로 잘 보이는 것을 확인. 이번엔 장애물과 함께 이동을 해봤는데 역시 정확히 찍혔다. 사진 전송에도 특별한 기술이 있다는데 과연?
기존 사진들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커서 통신에 들어가는 전력이 많이 소모가 되는데 사진을 압축하는 기술을 통해서 전력 감소의 효과가 있습니다.
도어락이 촬영한 사진을 받자마자 어플리케이션으로 바로 신고까지 할 수 있다.
앞으로도 다양한 상황에 촬영을 해 더 많은 사람들의 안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자금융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생체 인식 기술이 더 확실한 보안 인증 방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지문 인식부터 안면 인식, 그리고 홍채 인식까지 다양한 인증 방식의 등장. 하지만 실리콘으로 만든 가짜 지문과 관련된 각종 사건 사고가 발생. 복제가 쉽지 않은 보안 등급이 더 높은 생체 인식 기술이 필요한 상황이다. 과연 어떤 기술이 있을까? 특별한 보안 인증 기술을 개발한 한 회사로 찾아가 보았는데 출입문을 여는 방식을 보니 지문 인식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 아니 이게 무슨 특별한 기술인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일하시는 분들인가 봐요.
네, 점심 먹고 들어가려고요.
아무리 봐도 특별한 점이 없어 보이는데.
이건 지문 인식인가 봐요.
아니요, 지정맥 인식이에요.
응? 지정맥이요? 설마 핏줄?
지정맥이요?
네, 손가락을 보세요.
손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손가락.
이 손 안에 보이지 않는 지정맥을 인식하는 겁니다.
손가락 속에 흐르는 핏줄인 정맥의 형태를 지문처럼 인증키로 이용. 일억 명 중에 한 명도 중복 가능성이 없고 복제도 불가능해 보안성이 아주 높다는 사실.
손가락 정맥에 근적외선을 조사하게 되면은 어, 혈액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은 근적외선을 흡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흡수를 하게 되면은 새카맣게 패턴이 생기는데 이 패턴에 에, 수많은 특징점을 저장하여서 본인 인증을 하는 방식입니다.
지정맥 인식을 사용해 다양한 보안 거래도 가능하다? 아니 이건 저기 은행 거래하는 건데 설마 입금과 출금까지 가능?
지금 은행 거래하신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비대면 채널에서 어, 카드가 없이 본인 인증을 하고 거래가 되는 겁니다.
통장이나 카드 없이 손가락만으로만 간편하게 거래 가능. 이외에 또 다른 기술이 있다?
아, 여기 제 개인 사물함인데 일하려면 노트를 꺼내야 돼서요.
아니 노트 하나 꺼내는데 지정맥 인증을 해요? 어머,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겠다. 이 기술을 군사시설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사실. 보안이 무엇보다 중요한 총기 보관.
현재는 총기 관리를 뭐 아날로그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어, 총기 반출에 대해서 관리 감독이 가능합니다.
편의점에 갈 때도 이제는 생체 인식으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다.
간편 생체 인식 인증 보급을 위해 더욱 노력하고 있다는데, 아니 회의 중에 목이 마른지 음료수를 따르더니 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요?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도 인식이 되나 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물질이 묻은 상태에서도 지정맥 인식 완료. 장갑을 낀 후에는 어떨까? 과연 인증 완료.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인증에는 문제 없을 겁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죠.
과자가 묻은 손으로는 이럴 수가. 이번에도 인식했다.
지정맥은 내부를 인증하기 때문에 이조가 불가능하고 보안 등급은 어, 지문과 홍채나 얼굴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상당히 높습니다. 가장 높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떤 그 차별화가 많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생체 인식 기반으로 보안의 등급이 더욱 높아진다. 보다 더 안전하고 스마트한 대한민국 앞으로 기대할게요.